살려줘 5편 우유배달 친구 이종철의 비명. 1960년 중반 허병주 목사가 고등학생 때 사건이다. 천부교 2대 교주 박윤명의 애인은 유땡이이다. 이종철은 우유를 배달하는 가난한 친구였다. 이종철은 유땡이 집에 아침마다 우유를 배달했다. 유땡이는 그런 이종철에게 손을 흔들어 주었다. 천부교 2대 교주 박윤명은 이종철을 주시하기 시작했다. 그날 떡공장 옆 숲속 비밀 아지트에서 살려줘 비명이 들렸다. 허병주는 천부교 2대 교주 박윤명이 이종철을 몽둥이로 때리는 것을 보았다. 허병주는 천부교 2대 교주인 박윤명의 허리를 잡고 윤명아, 종철이를 살려줘 소리쳤다. 친구 이종철은 그 길로 도망가서 사라졌다. 수십 년 후 도망쳤던 이종철은 목숨값으로 허병주를 만났고 파전을 사주었다. 천부교 2대 교주 박윤명 친구처럼 살려줘 소리친다.